오오오오.
어색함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와, 이거다, 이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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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와, 제대로 소떡이 됐는데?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으아, 으아, 으아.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사랑해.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오늘 이제 저희가 생방을 하고 왔는데 노래할 때는 좀 뭔가를 먹어야 돼요. 또 미션을 받고 그래서 어, 오늘 한 끼도 안 먹는 상황으로 이제 노래를 하다 보니까 어, 또 각자에 대한 얘기들은 좀 잘 안 하는 편이죠.
그렇죠.
예. 제일 많이 했던 얘기는 일 얘기?
삼겹살, 목살 하나 둘 셋.
삼겹살,
오, 아메리카노, 프라푸치노 하나 둘 셋.
프라푸치노.
아메리카노,
아,
소고기, 돼지고기 하나 둘 셋.
돼지고기, 아하,
아,
매운 떡볶이, 짜장 떡볶이.
매운 떡볶이.
짜장 떡볶이. 너 안 맞는다. 구워 먹으려고 생각을 안 하는 곳에서 이렇게 구워 먹을 때 어, 그게 뭔가 좀 기분이 묘해요.
음, 음,
또 그래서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우,
이야. 아니, 서울에 이런 데가 있어요?
야, 어, 종류 되게 많아.
생각보다 엄청 많이 준비를 하셨네.
어, 종류 되게 많아.
장난 아니네.
종류 되게 많아. 그러면 일단 등심을 먹자.
육즙이 쫙쫙 나오는 거 먼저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육, 육즙 하면 또 등심이지. 그러면 이 등심을 부드럽게 구워 먹을 것이냐, 진짜 약간 스테이크처럼 구울 것이냐.
스테이크처럼 구워볼까요?
스테이크처럼.
네. 오, 요리사 같아. 요리사. 오. 아, 근데 고기 또 찢어 먹는 맛이 있잖아요. 큼직큼직하게.
자, 이번에 정말 살짝만.
고추냉이를 음. 고기랑 같이 먹으면은 형이 아까 맛있다고 하셨는데 고추냉이 어디?
맛있지?
아, 여기 있다. 요거구나.
살짝 이렇게 얹어서
우후.
야, 먹어봐. 먹어봐.
고기는 고추냉이가 진짜 정답이네요. 요즘에 고추냉이 왜 그렇게 많이 드시는지.
연방제.
아, 아. 우. 와, 제대로 소떡이 되는데?
어, 또 그런 거
와.
한 입 먹어봐. 응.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우와. 정말 대박이야. 어.
응. 부채살 한번 먹어봐.
너무 맛있어. 아, 하루에 피로가 싹 내려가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옥상에서 야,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는 게 참 오랜만이기도 하고 좋다. 근데 주변에 또 풀도 많아. 음. 야, 알았어, 알았어.
아유, 감사합니다.
요, 요, 아, 고기를 여기 한번 찍어봐.
아, 아, 그렇지.
응. 야,
와, 이거다, 이거다. 와, 이, 이건
참기름을 넣고 소금을 넣어. 후추를 넣어.
그,
여기까지 넣으면 이제 기존에 이제 고깃집에서 나오는 이제 기름장이지. 근데 지금 여기다가 마늘을 넣을 거야.
아, 마늘을.
마늘을 넣을 건데 마늘을 가위로 오리든지 아니면 뭐 으깨든지. 근데 이제 요새 이제 마늘을 이렇게 으깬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마늘의 그 쌉싸름함, 쌉싸름함을 기름이 잡아줘요. 자, 자, 자,
아, 아, 또.
먹어봐. 어때? 이렇게. 고기를 굽고 있지만 진정한 가수였구나 라는 느낌을 분명히 드리고 가야 된다는 거죠. 음. 어, 저는 어, 이거보다 어, 어, 진짜 진짜 마이크.
오!
자, 갈게요. 아, 아. 도레미파 솔라시 one, two, one, two, three, four. 밤고구마 달걀 노른자 닭다리 없는 가슴살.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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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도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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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있잖아!
오!
오, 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우리는 연인 사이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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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소리가 많이 울리네요. 어쨌든 밤고구마 하는데 이게 밤고구마하고 끝나야 되는데 밤고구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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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니까 갑자기 이거 뭐니 하고 막 바로 앞에 옆집 있어요.
음, 아. 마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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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불이 붙는구나. 오오오오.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오케이. 오.
불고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장으로 먹을래요?
형이 먹고 싶은 장을 저에게 찍어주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형은 왠지 이걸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나는 요걸 좀 찍고 요걸 좀 찍어서 마늘의 향을 살짝 가미해서, 그리고 여기다 고추 하나 넣고, 이게 고추가 매울 수도 있잖아요.
오메. 오메. 그쵸?
근데 이 매울 수 있는 고추에다가 또 뭘 찍어.
그쵸?
아, 한국 사람도 대단해. 되게 심플하게 쌌다.
아, 음, 음, 음. 음. 아.
왜, 맞지?
고추가 매워요.
여기 뭐 묻었어? 장?
묻었어요. 장군님.
됐어, 닦았어.
아.
우리는 좀 친근하게, 응, 응, 응.
어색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그럼 어색함을 좀 풀어내기 위해서.
그치? 그럼 나도 쌈을 들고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뭔가 이상한, 나 당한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러면 어색해져. 뭐?
음. 어, 맛있다. 음. 고기는 이렇게 야외에서 숯불에 구워 먹는 게 진리인 것 같아요. 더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먹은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등심은 도톰한 식감에 약간의 이제 지방도 있고, 아까 이제 소떡으로 음, 떡을 좀 꽂아서 먹어보기도 했는데, 어, 그 정도로 좀 약간 육즙도 좀 살아있었고, 숯향과의 어떤 그런 조화도 굉장히 좋았어요.
와, 소떡 짱이었어요. 어.
이제 부채살 좀 얇은 식감이 어, 그 사이사이로 좀 소스가 많이 스며들어갈 수 있어서 씹을 때 굉장히 좀 그 양념 맛, 소스 맛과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좀 맛있었던 것 같고요. 확실히 불고기감은 좀 고기의 어떤 식감이나 이런 게 가볍고 또 이렇게 젓가락으로 해도 이렇게 쪽쪽 찢어질 정도로 어, 굉장히 맛있었던 어, 고기 같아요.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아, 왜
사랑해.
와우.